어, 백까지인 어, 실수 x에 대해서 쟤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그랬어. 로그 십에 얘가 마이너스 일 제곱이 넘어가면은 x 아니겠니? 그러면 x의 세제곱이 되겠니? 이유는 뭐냐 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십의 a 더하기 로그 십의 b는 당연히 로그 십의 에이비겠지. 그지? 근데 얘는 로그의 십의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마이너스인데 이 마이너스가 올라가서 플러스를 만들 거 아니겠니? 맞니? 그러면 여기가 로그 x고 더하기잖아. 그지? 그러면 얘가 곱해지니까 x의 세제곱이 되겠지? 다른 식으로 인식하려면 이렇게 해도 되겠지. 이 이가 앞으로 오면 얼마겠니? 이의 로그의 십의 x겠지. 더하기 로그의 십의 x 이렇게 인식해도 삼의 x니까 x의 세제곱이 되겠지. 어떻게 해도 돼. 그러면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고 그랬어. 어떤 수의 세제곱, 자연수. 그런데 얘가 뭐가 돼야 되겠니? 세제곱을 해가지고 십의 거듭제곱을 만들어야 되지. 이해되겠니? 그러면 세제곱을 해보자는 거야. 일, x의 세제곱 하면은 십의 여섯 제곱 되지 않겠냐? 왜냐면 십의 제곱인데 세제곱하면 당연히 여섯 제곱이지. 다섯 제곱 아니지. 곱하는 거니까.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것은 값이 자연수가 돼야 돼. 정수가 아니고 자연수야. 그러면 일은 안 되지. 로그 일은 영이니까. 그러면 십부터 가능하지. 맞니? 그지? 십부터 가능해. 그래서 얘가 십일 때 가능하고 백일 때 가능하고 그래서 다섯 제곱까지 가능하겠지. 그러면 다섯 개가 되니까 이 번이 되겠다라는 얘기지. 이해되겠니? 자, 이렇게.